이번에 피파에서 베켄바워 출시를 한다고 해서 피파를 깔아봤습니다. 제 최고의 최애 축구선수였는데, 자, 이참에 한번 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접속 같은 거는 해봤고요. 해놨고, 이거 보상만 한번 받아보죠. 다 됐고, 다시 게임 켜서 한번 볼게요. 창이 너무 많이 떠있는데? 어, 이 소리가 너무 크더라고요, 항상. 나머지는 다 닫아주고, 어, 뭐 많이 주네요, 이번에. 접속 달성 했죠? 이거는 공짜로 구매가 가능한 것 같아요. 무료로 구매가 되니까 한번 봅시다. 뭐가 있는지. 아이템이 아니라 상점에서 뭐 있던데 볼까요? 일반 맞춤 상품. 어, 요거네요. 요거. 이거 하고, 그리고 여기 또 뭐 주는 게 있어요. 신규 방문자. 아, 됐네요. 자, 그리고 접속, 이거는 이십 일 접속인 것 같죠? 천억 아니면 코치팩도 중요하니까 코치팩으로 받겠습니다. 스탬프 찍고, 이거는 플레이해야 얻는 것 같아요. 주간 챌린지. 이거는 접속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. 접속하고 플레이하고. 이건 접속.